보은 정직한 부동산 정소장입니다. 오늘은 보은군 소안면 소재에 있는 토지를 하나 찍으러 왔습니다. 여기는 15호 정도가 살고 있고요. 부락 위쪽 위에 있는 토지입니다. 예, 아래쪽으로는 부락민들 집들이 이렇게 한눈에 다 보이고요. 빨갛게 익은 감나무의 감도 보이고, 예, 여기가 이제 부락인데 앞에는 폐가도 있네요. 15호 정도가 살고 있는 부락이고, 여기는 혐오시설이었습니다. 혐오시설이. 그리고 보은 읍내하고는 약 한 8분 정도 거리, 예, 그 정도 거리가 되고요. 그리고 해인IC하고는 한 12분 정도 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런 위치 15호 정도가 살고 있는 전형적인 시골 부락 위에 있는 토지를 하나 찍으러 왔습니다. 583평 세 필지입니다. 그 중에 전이 두 필지고 바로 위쪽 이 지금 현재 콩밭이 이제 오늘의 물건지인데 그 위에 나무들이 자생하고 있는 곳이 대지입니다. 64평. 예, 그렇게 해서 전 위치상으로도 상당히 좋습니다.
아주 좋습니다.
보니까 부락 위쪽에 있으면서 뒤로는 이제 큰 산 배경으로 있고요. 앞에는 부락민들 집들이 있고 있는 곳에 있는 583평, 예, 토지입니다. 앞에 탁 트여 있어서 너무나 좋고요. 시원함도 이렇게 느껴지고요. 뒤로는 산내음과 산새소리, 예, 이런 것들이 보너스가 될 것 같고요.
살방살방 부는 바람도 참 좋습니다. 예, 여기 부락인데요. 583평, 예, 제일 밑에 있는 토지가 494평입니다. 현재 제가 비추고 있는 이 토지가 494평이고요. 그 위로 지금 현재 나무가 있는 곳, 거기가 64평 대지입니다. 여기 이제 그 콩을 아직 수확하기 전이라서 콩들이 있는데 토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토질도 괜찮고요. 위치상도 괜찮고, 그리고 답답함이어서 좋은 그런 토지가 아닌가 싶네요. 참 좋습니다. 예. 아래를 시원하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. 마을 집들도 있고요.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다른 산 토지인가 이렇게 나무들이 심어져 식재되어 있네요. 식재되어 있고, 옆에는 이제 산에서 내려오는 도랑이 있습니다. 도랑이. 이 토지는 망쳐놓은 거. 예. 옆에 이제 유자간이 묻어져 있네요. 산에서 내려오는 물들, 잘 되어 있습니다. 아주. 그래서 이 밭으로 이제 물이 스며들 염려는 없고요. 예. 보시는 바와 같이 참 좋은 위치입니다. 옆에 수로도 잘 정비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보니까 유자간을 묻어놨습니다. 묻어놔 가지고 산에서 오는 물, 내려오는 물들은 이 밭으로 못 들어옵니다. 바깥으로 또랑으로 흘러 나갈 수 있게끔 정비를 해놨습니다. 583평입니다. 583평. 뒷 배경은 큰 산이고 앞에는 마을이 있고 또 이 앞쪽은 시원하게 트인 그런 토지입니다. 참 좋습니다. 이렇게 집 한 채 짓고 생활하시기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전원생활이란 게 이런 곳에서 혐오시설 없는 이런 곳에서 하는 게 제대로 된 전원생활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이제 위로 올랐는데 마을 집들이 이제 한눈에 다 보입니다. 이렇게 보이고 <clears throat> 예, 이 부위 나무들이 자생하고 있는 이 부위가 대지입니다. 대지. 그래서 여기는 저 나무 좀 베어내고 정비 좀 해서 요 위쪽에 집을 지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앞을 바라보는 게 참 좋습니다. 시원하고요. 답답함이 전혀 없는 그런 토지인 거 아닌가 싶습니다. 583평입니다. 583평. 제가 여기 대지를 자, 이렇게 왔는데 여기가 이제 대지 한 필지 64평입니다. 여기 정비가 잘 돼 있습니다. 여기 토지 위쪽으로 다른 집이나 뭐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. 오로지 산입니다. 휴경지. 여기입니다. 여기가 대지인데 아쉽게도 집 건물이 없다 보니까 그 나무들이 이렇게 자생하고 있습니다. 싹 정비하셔가지고 여기다가 건물 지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치상으로 제일 높은 자리입니다. 583평, 예, 전 두 필지, 대지 한 필지 해서 세 필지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이제 토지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. 돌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보은 읍내는 한 8분 정도 거리, 해인아시 한 12분 정도 거리, 예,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그런 곳입니다. 마을 위쪽 마을을 바라볼 수 있고, 예, 앞이 시원하게 트인 그런 곳에 있는 토지 세 필지입니다. 세 필지. 도로도 포장길이 여기까지 딱 멈춰 있습니다. 포장길은 이 토지가 마지막입니다. 지적도상 도로, 현황도로 다 있는 것입니다. 이게 지금 보니까 지적도상 도로도 있고 현황도로, 포장도로도 있습니다. 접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곳에서 집 한 채 짓고 시골 생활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아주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냄새나는 혐오시설이 없습니다. 그래서 좋습니다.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를 바라며 여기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